안녕하세요. 희망을 이야기하는 가수 이종필입니다. 반갑습니다.
낙엽이 져서 간다 하고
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날 더 드림이라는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흰머리 산에 눈이 녹고 잎이 지는데
어, 제가 만든 곡으로 제 앨범을 만드는 게 제 꿈이었기 때문에 늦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 더 드림이란 어, 앨범의 타이틀로 제 곡, 제가 만든 곡 다섯 곡을 수록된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그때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십 대 초반 때 그때 만들었던 곡인데 사십 대 후반 그때 노랫말로 그때 담아두고 있던 그 마음들, 나의 이야기를 어, 개사를 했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만들었던 그런 곡들로 만들어졌습니다. 사랑, 믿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고뇌, 고통, 뭐 고민들을 좀 이렇게 좀 이겨내자는 어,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노래들로 어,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때 회사 생활 말미에 제가 거의 한 구 개월 가까이 주말은 거의 없었습니다. 와이프한테 미안하지만 주말마다 서울 올라가서 음반 작업을 준비하느라고 좀 바쁘게 보냈던지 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더욱더 값지고 저한테 소중한 그런 어, 음반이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옥천으로 이제 귀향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옥천에 있는 조그만 회사를 인수해서 주류 회사를 인수해서 어, 주류 회사 경영도 하면서 제 취미인 어, 음악 활동도 지금 옥천에서 주민들과 함께 여기까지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민예총이라는 곳에서 제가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김광석 추모 콘서트라고 어, 작년에 예, 일 회를 이제 제가 추진해서 하게 됐는데, 그때 함께 하자고 저희 프로젝트 팀으로 몇 분과 함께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너무 했던 그 추억과 그 기억이 너무 좋아서 그분들하고 함께 하는 걸로라는 밴드를 이렇게 결성하게 됐고요. 어, 얼마 지나지 않은 올해 그 일월 육일 날 김광석 추모 콘서트 이 회도 이제 좀 더 이렇게 다채롭게 해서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꿈이라는 건 이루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새로운 꿈이 또 생기듯이 제 꿈인 음원을 발매하는 꿈을 이뤘기 때문에 그 다음 꿈, 일 년에 한 곡씩 제가 또 창작해서 만들어내는 곡을 좀 발매를 하자. 올해 이십사 년에는 그렇지 않아도 한 곡 어, 추진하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좀, 어, 여기 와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생각하는 저의 삶의 희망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을, 어, 가, 이, 가칭으로 오 땡큐라는 곡으로 지금 프로젝트 준비 중에 있고요. 아마 올해, 올해 정도 되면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을 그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하는 걸로 밴드는요, 그 어, 김광석 추모 콘서트 얼마 전에 잘 끝냈고요. 어, 앞으로 계획은 어, 돗자리 치맥 콘서트 같은 군민들하고 젊은 사람들도 함께, 그리고 아이들도 함께 이렇게 피크닉으로 함께 가족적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악과 공연들을 저희 하는 걸로 팀에서 음, 주도적으로 할 거고요. 어, 이제 저희 팀 하는 걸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때 새로운 곡이 하는 걸로 팀에 새로운 곡이 나오면 그때 더욱더 많은 여러분들의 응원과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사실은 가장 제 곁에서 이런 어, 걸 응원해주는 저희 가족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와이프가 좀 더 이해해주고 음악하는 걸 좀 이렇게 응원해주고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 더욱더 고맙고 감사하고, 주변에 또 저에 대한 그런 어떤 어, 믿음과 신뢰, 저희 음악생에 대한 전폭적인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 뭐 미니총 식구들도 그렇고, 저희 하는 걸로 서포터즈 그런 걸로 팀도 그렇고, 주변에 많이 응원하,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음악에 대한 끈을 놓지 않고 끊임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분들께 그리고 와이프한테 더욱더 <laughs> 고맙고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아, 정말 힘들었던 제 사업이나 이런 게 더 잘 됐으면 좋겠고요. 어, 즐겁고 행복한 어, 음악 생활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어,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용의 기운처럼 올해는 더욱더 비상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눈을 떠 하늘을 바라봐.